이번 대회 이름은 광주 유니버시아드지만 실제로는 전남이 함께 치릅니다.
일곱 개 종목의 금메달은 전남에서 나옵니다. 문형철 기자입니다.
시원하게 내리꽂는 스파이크와 과감한 서브 공격. 중국을 상대로 첫 예선 경기에 나선 한국 여자 배구 대표팀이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선보입니다. 관중들도 열띤 응원으로 힘을 보탭니다.
지방이라서 배구 경기 볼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왔는데 더더군다나 첫 경기에 우리 대한민국이 이겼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응원하고 있습니다.
아쉽게 중국에 승리를 내줬지만 각 지역에서 찾아와 응원에 나선 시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하나가 됐습니다.
저희는 부산에서 왔는데요. 이렇게 다른 지역 사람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응원하니까 너무나 어, 감동스럽습니다. 네.
배구 경기가 열리는 순천을 포함해 U대회 기간에는 전남 지역 아홉 개 시군에서도 다양한 종목의 경기가 펼쳐집니다. 목포와 무안 등에서는 축구와 농구가, 구례에서는 핸드볼 경기가 열립니다. 특히 나주와 장성, 화순에서는 축구와 골프, 탁구, 배드민턴 등 모두 일곱 개 종목의 결승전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.
개최되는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서 적극적으로 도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.
경기장에서는 선수와 관객들을 위한 공연 환영 행사도 준비돼 있어 대회 분위기를 한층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형철입니다.